하더라고요, 머리 기르려니까.
까. 다 들어갈게요. 오, 에이스 왔다.
뭐야? 오자마자 힘이 없어 보여.
에이스 왔다, 에이스. 동삼아 갔다 와.
화이트 화이트 화이트. 이게 요행을 바라면 안 돼. 3.
세 개.
사이드 할게요, 사이드. 사이드요, 사이드.
파울이지?
파울. 사이드 할게요, 사이드. 벌써 두 갠데?
상현이 형 뭐 한 7개 해야지. 대현 비었다! 대현 안 쏴.
3. 3, 3, 3, 3.
세 개. 승삼이 세 개.
아, 나이스.
생군이 하면 칭찬이 어디야? 생군 흐느적거리던데.
땡군 개 잘하잖아.
흐느적거리잖아.
그러니까 2점.
오, 승삼이 뛰었어. 오.
수비 잘한다. 잘해보였는데. 3.
이게 안 맞았어요. 오.
아, good.
이게 내가 작은데 저기서 이렇게 돌면 안 돼. 리바운드 바로 올라가던가 좀 올라가야지. 그리고 약간 미안한데 약간 문기처럼 우럭도 있어. 비슷해 문기랑. 문기도 나이가
저분도 나이 많으시더라고.
잘 친다 얘.
아, 앞에. 우! 앞에, 앞에.
문기랑 비슷하잖아.
문기가 나이 먹어도 되니까. 대원이! 대원이! 아.
심지어 농구하신 지 2년밖에 안 되셨다는데?
오케이, 오케이. 거의 발 풀 뻔했어.
내가 말했잖아. 드리블 안 쳐도 된다니까. 나보다 동생이었으면. 이게 막 그렇게 많이 칠 필요가 없어 드리블. 힘드니까 슛도 안 날라가고. 카운트 할게요, 카운트.
카운트!
아, 못 말라.
순간 민석이 형인 줄 알았어.
Good shot!
2점, 2점, 2점.
상윤이 형 plus one 아니야? 3개!
2점.
3개! 상윤이 형 plus one이네.
왜 상윤 형도 플러스 1점이야?
상윤이 형 이제 막아야 돼.
상희 형이 77이에요? 78 아니에요?
더 있잖아. 7, 8을.
76, 76?
상현이 형이 빠른 76인가 70.
아, 그래? 그러면 맞네.
어이!
어? 만으로면 아닌가? 빠른 77이면?
이게 트래블링을 주고 싶은데 미안하네.
한 번은 불러줘. 어우.
아니, 내가 형들이었으면 가차없이 불렀을 텐데.
그래.
쓰리!
꺼, 꺼.
떨리네.
꺼, 꺼. 에이.
이게 3점 4점에 맞들리면 자꾸 호지 형이 슛 뜨면 이제 역전각이 나오는 거야 이게. 트래블링이요.
꺼, 꺼. 다 들어가 볼게요. 다 들어가 볼게요.
예, 드리블 튀기고 하세요. 드리블 튀기고. 몇 번 봐줬어요 제가.
예. 플레이, 플레이.
화이트 화이트.
화이트. 출시다.
화이트 볼이요. 화이트 볼 화이트 볼.
파울이야? 파울?
링 맞았잖아. 링 맞았잖아. 너 그대로 해. 파울 아니야? 과연. 야, 후크다 후크.
어이.
아, 이거 플러스 1점 되니까 잘.
무서워. <laughs> 야, 두려운 존재야 이제. 플러스 1점 무서운 존재야. 아우. Good shot, good shot. 패스 안 오니까 혼자. <laughs> 패스 플레이 안 하니까 혼자 해. 아까.
카운트.
내가 말했잖아. 드리블 많이 치지 말라니까.
나 많이 안 쳐, 요즘에.
아, 그러니까.
요즘에 간결하게 하려고 그래. 깔끔하게. 너한테 하도 욕먹어가지고.
이게 가드가 저 끝까지 가가지고 패스에서 슈팅 나오면은 이게 막을 수가 없어. 상대
너랑 봉주한테 하도 욕먹어가지고 그걸 안 해.
2점.
아, 나이스리.
와우. 주고 가, 주고 가, 주고 가, 주고 가, 주고 가.
세 개다! 세 개다! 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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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림도 안 맞았어. 림도 안 맞았어, 형.
그러니까 형 링은 맞춰야지, 링을.
10초! 네. 흘릴게요. 고생하셨습니다.